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딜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친 밀웜에서 밀웜 이렇게 이백 마리를 시켰습니다. 지금 저희 레게들이 이틀 동안 굶었거든요. 이틀 동안. 그래가지고 빨리 한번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밀웜을 dusting을 해줍니다. 그 후에 이제 레게한테 먹이면 됩니다. 어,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자, 우리 겨울이, 먹성이 좋은 겨울이. 자, 피스만 봐도 지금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지금 보시죠? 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자, 한번 먹이를, 아이고 씨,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왼손으로 하니까, 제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 하니까 불편하네요. 자, 한번 줘볼게요. 오, 자, 바로 받아먹죠. 얘 먹성이 되게 좋아서 바로바로 받아먹어요. 오, 이틀을 굶겼더니 진짜 잘 먹네요. 지금, 지금 흥분, 지금 너무 지금 힘을 꽉 줘가지고 지금 다리가, 발이 지금 흙에 빠져버렸어요. 자, 한 마리 더. 오, 야, 진짜 잘 먹네요. 자, 다른 아이도 한번 줘볼게요. 자, 우리 행운이는 한창, 한창 클 나이기 때문에 네, 먹이를 하루도 빠짐없이 줘야 되는데 제가 이틀을 굶겨버렸어요. 오, 자, 행운이도 잘 먹죠. 저희 집에서 가장 먹성이 좋은 애가 행운이와 겨울입니다. 이야, 보이시죠? 우리 귤이도 좋고 레이도 좋고 레오도 좋은데 그 중에서 제일, 제일 가장 좋은 아이는 행운이와 겨울입니다. 오, 오, 정말 잘 먹네요. 저희 crested gecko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크롱이도 한번 줘볼게요. 자, 저희 크롱이 여기 위에 올라가 있는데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롱씨 나와주세요. 안 나오네요. 제가 살짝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보니까 지금 발색이 매우 좋네요. 색이 잘 올라왔는데, 자, 올라가시고, 자, 오늘 밀웜 먹습니다. 아이고, 뭐 떨어뜨렸는데? 어디 갔지? 어, 있다. 어, 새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밀웜을 새로 가져왔거든요. 봤죠? 저 봤습니다. 오, 오, 크롱이도 되게 잘 먹어요. 오, 아주 잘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네, 아주 잘 먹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